자체가 이제 초보다 보니까 처음에 많이 어색하고 어설픈 면이 많았는데 일단 현장에서 형님들이랑 동생들이 너무 잘 챙겨주셨어요. 이제 쉬는 시간 때도 편하게 하라고 해주시고 또 이렇게 녹화 도중에도 이렇게 현빈이 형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툭툭 치면서 이제 너가 들어갈 차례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, 구라 형님도 또 이것저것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이것저것 많이 시켜주시고, 보성 형님께서는 잘 기억이 안 나고요. 네. 아무튼 현장에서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네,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우빈이랑 뭐 친하다는 건 모델 활동을 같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당시에 회사도 다르고 이제 연기를 우빈이가 시작하면서 유명해지면서 아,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자연스럽게 좀 연락을 못하게 된 거예요. 자연스럽게. 네. 그래서 그냥 저는 예, 현장에서 형님들이 많이 도움을 주신 것 같아요.